노트북과 함께 우리는 신명기의 여정을 함께 우리는 출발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창세기에서 창조와 동행, 바로 원역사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그 아들들에 대해서 모든 역사를 4대 족장의 이야기를 설명하면서 하나님이 동행하셨다. 창조하시고 방치하신 것이 아니라 지금도 동행하고 관리하고 계신 창조와 동행. 이제 그 백성들이 창세기 15장에서 아브라함이 이 땅을 주신다는 증표가 뭡니까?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테스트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어떤 확증을 받아내려고 하는 불신의 요소 안에서 결국은 너희들이 이방의 객이 되어 4대 만에 이곳에 돌아와서 이 땅이 너희 땅이 될 거다. 이 아모리 족속을 비롯한 가나안 일곱 족속이 죄가 관영할 때까지 너희는 이방의 객이 되었다가 너희들 이 땅으로 돌아올 것이라고 약속하였던 그 창세기 15장의 말씀. 그리고 이젠 그들이 출애굽의 모든 과애굽에서 종노릇 하다가 하나님께서 그들의 언약을 기억하셔서 그들을 이끌어내시는 구원과 동행의 역사들이 출애굽기를 통해서 이루어지죠. 그래서 시내산에 오면서 19장에서 너희가 내 계명을 다 지켜 행하면 너희 나의 소유가 되겠고 너희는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될 거다 라고 말씀하신 이스라엘 민족의 정체성을 말씀하고 율법을 주시고요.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이 현현하시는, 하나님이 함께 동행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드디어 이제는 시내산에서 하나님께 제2년 둘째 달에 바로 첫째 달에 성막을 세우고, 그리고 드디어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그들에게 이스라엘 민족의 정식으로 인구조사를 하시는 것이 민수기죠. 1차 인구조사, 2차 인구조사, 1장에서 인구조사, 26장에서 2차 인구조사. 1차 인구조사는 하나님의 군대를 위해 모든 바로 계수에서 군대를 모집하고 세우기 위한, 드디어 이 나라의 정체의 건국을 위한 모든 일들을 세우시고, 결국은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그들로 하여금 만반의 준비를 다 갖추시고 10장 11절 말씀부터 하나님의 나팔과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향해 가고 가고 가리라 라고 하는 말씀을 말씀하고 계셔서 드디어 3일길 가지 못해서 오늘 또 다베라, 그리고 기브롯 핫다와 하세롯, 바로 이런 역사들이 있고, 드디어 가데스 바네아에 가서 민수기 13, 14장에 그 가운데 하나님을 민족적인 반역을 하는 내용, 그래서 그들이 40일 정탐한 것이 40년이 바로 소용돌이, 허송세월, 또 어떻게 보면 바로 헛고생하고 있는 것, 바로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 시간을 통해서 순종의 훈련을 시키시고 계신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훈련과 동행, 동행과 훈련이라는 우리는 봤죠. 그 전에 레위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와 율례를 주셨어요. 그것이 하나님을 예배자가 누구, 대상이 누구신지, 어떻게 예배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우리는 거룩한 성결한 바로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 레위기를 통해서 일목요연하게 보여주고 계시고, 드디어 하나님의 군대를 이제는 계수해서 이제는 가나안 땅을 향해 전진하는 여정 속에 가데스에서 있었던 사건과 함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압 평지에서 오늘 십계명을 주고 계신 것을 보게 되죠. 그게 이제 1장입니다. 신명기는 말씀과 동행, 사실은 신앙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갈 때 하나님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시고 하나님은 동행하신다라는 것이 신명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들이에요. 신명기는요, 앞에를 잠깐 보실까요? 은혜로 시작해서 은혜로 마치는 것이 우리 신앙의 여정이고, 그 가운데 과거에 베푸셨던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늘 기억하고 돌아보면서, 그리고 미래에 하나님의 행하실 일, 이루실 일을 대한 베푸실 은혜를 바라보면서 오늘이라고 하는 시점 앞에 말씀의 철도 위에 순종의 오늘 또 열차를 타고 나아가는 것, 이것이 신앙생활이에요. 항상 신명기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은 오늘이라는 단어입니다. 신앙생활은 과거 베푸신 은혜를 생각해 보면서 미래에 이루실 하나님의 행하실 일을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내일이 결정된다 라는 것을 우리는 신명기를 통해서 보여주고 계신데요. 이제 우리는 신명기 1장 1절 말씀부터 오늘 바로 이 8절 말씀까지 우리가 본다면 이제 드디어 왜 이 신명기를 주고 계신지, 어디에서 이 신명기를 말씀하고 계신지, 그리고 왜 이 말씀을 주고 계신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것은 이는 무엇은 지금 위에 1절 하반절에 무리에게 선포하신 말씀, 이 말씀하시는 이유, 말씀하시는 장소가 나오고 있어요. 요단 저쪽 숲 맞은편, 바로 이 모압 평지를 말하고 있어요. 그곳에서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무리에게 어떻게 하신 말씀? 선포하신 말씀. 그러니까 신명기라는 말은 말씀들이라는 말이에요. 여호와의 말씀들, 이것이 신명기예요. 뭐 제명기, 뭐 다시 제2의 율법, 그게 아닙니다. 이미 주신 율법을 잘 설명해 주고 있는데 5절 보면 1절에서 선포된 말씀이 5절에서 설명하여 이르시기를, 설명한다는 것은 설교입니다.
신명기는 율법 강요론이 아니에요. 율법을 기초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특별히 가나안 땅, 하나님 주실 땅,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이렇게 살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모세를 통한 설교가 신명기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신명기를 율법으로 계속 읽으면 숨통 막히고 답답하고 아주 짐스러워서 못 삽니다. 그런데 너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다면 이제는 이렇게 살아야 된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보상을 해주실 것, 하나님께서 그렇지 않으면 보응을 하실 것이다. 우리가 신명기에 오늘 낮에도 말씀했습니다만 네 단어를 생각하자고 그랬어요. 하나님 사랑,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 마음이 바로 주인이 누구냐? 이제 땅 주인이 누구냐? 이 세상의 주인이 누구냐? 하나님이시다. 또 바로 주권. 세 번째는 그 하나님 앞에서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거룩해야 된다. 구별해야 된다. 달라야 된다. 그럴 때 그 결과에 따라 하나님은 보응하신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28장에서 11장도 그렇지만 28장에서 순종하는 자에게는 복이 있고 불순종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있다. 하나님의 보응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보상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보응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들 선택이에요. 오늘날 생명과 죽음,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었으니 선택하라. 11장에서 보여주고 있는 건데, 우리가 이런 것도 우리가 연구하고 28장에서도 확연히 보여주고 있잖아요. 오늘 이 네 단어, 여러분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거룩함, 그리고 하나님의 보응, 이 네 단어가 신명기에서 주어지고 있는 단어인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 그렇다면 이제 여기 1절에서 선포한 말씀, 신명기가 바로 그 선포한 말씀에 대한 이제 설명, 이것이 이제 5절에서 보여주고 있는데, 이 이야기를 기초해서 1장 1절 40 말씀부터, 정확히 말하면 1장 8절부터죠. 9절부터죠. 9절부터 4장 43절까지가 첫 번째 설교. 그러니까 4장 44절부터 26장까지가 두 번째 설교, 27장부터 끝까지가 세 번째 설교예요. 세 편의 설교로 되어 있어요. 선포된 말씀을, 무리에게 선포된 말씀을 모세가 설교했다. 첫 번째 설교, 과거를 돌아보는 과거에 베푸신 은혜, 하나님의 행하신 일, 그것을 1장 1절부터 4장 43절까지 말씀하고 있고, 4장 44절부터 26장까지가 뭐냐면 바로 현재 어떻게 오늘이라는 시간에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그러면 27장부터 34장까지는 사실은 그러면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실 것이다. 하나님이 미래에 행하실 일, 바로 축복이냐 저주냐, 어떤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은 내가 오늘 하나님 편에 설 것이냐 사람 편에 설 것이냐, 이런 분명한 선택, 분명한 우리의 위치, 분명한 나의 신앙의 태도, 자세들을 생각해 보면서 1장을 우리가 넘길 수 있어야 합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 얘기하면 내가 하나님의 방식으로 살 거냐 세상 방식으로 살 거냐. 하나님 편에 섰다면 하나님 방식으로 살아야 돼요. 오늘 우리가 사람 편에 섰다면 세상 방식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잠언서에서 내 말, 내 말, 내 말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내 말은 인간의 말이고 그리고 사탄의 속삭이는 말, 이것이 창세기 3장에서 이미 말싸움이 시작되고 있는 걸 보게 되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던 에덴 동산에서 누리며 살던 아담과 하와에게 사탄이 접근해 와가지고 사탄의 말을 들은 것은 사탄의 정권에 굴복한 거예요. 그때부터 우리는 아담과 하와는 사탄의 권세 아래로 스스로 기어들어간 거예요. 오늘 기어들어간 겁니다. 오늘 이런 결과 그의 모든 자녀들, 후대들은 다 사탄의 권세, 공중권세 잡은 자의 그런 지하에, 지배하에 오늘도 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한일서 3장 8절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마귀를 멸하러 오셨다. 오늘 이런 우리가 내 원래의 모습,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고 복되며 생육하고 번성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문화명령을 받은 자가 이제는 모든 것을 통치하고 다스려야 되는데, 이제는 땅, 너 모든 자연, 삶 만물에게 우리는 굴복당하고 살아가는 우리 인생들, 로마서에서는 그래서 우리는 탄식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오늘 그렇다면 지금 1절부터 9절 가운데 보는 건 열하루길을 걸어가야 되는데 40년 11째 달까지 걸어 있다고 하는 것을 그동안 40년 동안 어디서요? 가데스에서 뱅뱅뱅뱅 돌았다 그죠. 야, 열하루길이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런데 그곳에 40년이 걸렸다. 이게 얼마나 우스운 일이에요? 야, 그 이유가 어디 있었는가? 어디 있었는가? 다수를 따라서 가데스 바네의 정탐꾼들, 12 정탐꾼들 가운데 이 10대 2였어요. 우리는 다수를 따를 것인가 진리를 따를 것인가?
예, 오늘 그것이 오늘 가데스 사건에서의 우리 자신들이 서고 분명히 해야 될 위치였던 것을 봅니다. 우리가 다수여가 아니라 진리를 따라야 한다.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따르는 자, 이것이 여호수아와 갈렙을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12 정탐꾼들과 10명은 이제 가서 그랬어요. 아, 그 땅은 하나님이 주신 좋은 땅이었다. 그런데 우리는 못 들어가겠다. 여러분들, 그래서 하나님을 화나게 했어요. 오늘 왜 그래요? 가나안엔 일곱 족속 가운데 오늘 아낙 자손들이 있었다. 네피림의 후손들이 있었다. 거인들이 있다. 우리는 그들에 비하면 메뚜기 새끼 같다. 여러분들, 하나님은 전능자셔요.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이세요. 누가 주권자라고요? 하나님이 주권자예요. 하나님이 주신 땅 좋다 좋다 말했어요. 왜? 그들은 믿지 않고 바로 그 가나안 땅에 있는 큰 민족들, 큰 사람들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느냐라는 것이 중요하죠. 오늘 선포된 말씀, 설명되어진 이 신명기의 설교를 통해서, 세 편의 설교를 통해서 7절 보니까 방향을 돌려, 방향을 돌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을 보게 되죠. 무엇을 말해요? 행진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7절에 계속되는 단어가 가고 가고 가라. 어디로? 가나안 땅. 약속된 가나안 땅으로 가라 말씀하셨어요. 왜? 8절에 하나님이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땅, 주리라 한 땅 들어가서 차지하라. 분명은 우리의 신앙의 목적, 우리가 들어가서 차지해야 할 땅, 그 기업이 될 땅, 약속된 땅, 오늘 바로 그러면서 들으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은 들었다면 어떻게? 그렇게 살아야 한다. 말씀을 듣는 것으로 만족하지 말아야 돼요. 오늘 19절에 가보니까 크고 두려운 광야에 바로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산다는 것을 우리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세상은요, 우리가 볼 때 정말로 크고 두려운 광야와 같아요. 근데 반복해서 반복해서 신명기를 통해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야기하고 계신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신명기는 신신당부. 여러분들 하나님이 잔소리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오늘 그렇게 우리는 잔소리와 같이 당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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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말씀 앞에 있어야 하고 말씀에 서야 할 백성들이 말씀 안에 서지 못하고 휘둘리기 때문에 우리는 주일 예배를 드리고도 금방 저 문 열고 나가면 오늘도 마음이 흔들려요. 세상에 흔들리고 모든 물질에 흔들리고 모든 자식들에게 흔들리고 모든 이 사회의 모든 여건 속에 뉴스에 흔들리고 살아갑니다. 그거는 크고 두려운 광야 같은 세상이지만 우리는 누구 믿고 가요? 하나님 믿고.
무엇을 따라? 말씀의 철도를 따라 우리는 탈선하지 않고 나아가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31절에 보니까 놀라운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아들을 아는 것 같이 안으셨대. 출애굽기 19장 4절에 보니까 독수리 날개 우리를 업으셨대. 우리는 어부바 그리고 마음, 가슴 마음으로 우리 안으로 안으셔서 우리 인도하시는 무엇을 얘기해요? 하나님의 절대적인 보호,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 하나님의 절대적인 하나님의 놀라운 주권적인 역사로 우리를 안위하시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그렇지만 37절에 보니까 모세에게도 진노하신 하나님. 왜? 쉽게 말하면 왜 하나님은 화를 내셨을까? 왜 하나님은 화를 내셨을까? 사람의 백성들이 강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아서, 쉽게 말하면 하나님을 믿지 않았대. 하나님을 믿지 않은 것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화를 내셔. 오늘 그 날수대로 46절에 보응하셨다. 40일이 40년 되는 이런 보응의 역사. 이것을 역사를 통해서 봤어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다시 한번 정리할 게 있어요. 은혜와 은혜 사이에는 바로 말씀의 철길이, 말씀의 레일이 깔려있다. 그러면 말씀의 순종의 열차를 타고 나아갈 때 하나님은 동행하신다. 좋은 내 말, 여주 동행. 하나님이 함께 동행하신다. 오늘 이것을 보면서 시내산에서 가데스까지 가는 이야기가 오늘 신명기 속에 있어요. 왜? 우리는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한마디로 설명한다면 준비할 이유가 있다면 돌아봄. 돌아본다는 것은 기억한다는 거예요. 무엇을? 과거에 하나님이 행하셨던 일, 과거에 베푸신 은혜. 사실 가데스의 반역 사건을 통해서 이제 이 순종 열차를 타고 갈 수가 없어 출발할 수 없는 존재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민수기 15장에서 너희들이 들어가 살 땅에서 라고 말씀하고 계시면서 다시 이제는 출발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말씀을 주셔요. 한번 따라합니다. 말씀을 주실 때는 그게 은혜다.
말씀을 주실 때는 그게 은혜다.
예, 말씀을 주실 때 우리에게 하나님이 그때 관심을 갖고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출발할 수도 없는 백성들에게 지금 가데스의 반역은 엄청난 사건입니다. 그렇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은 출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어요. 말씀에 우리는 궤도에 올라 있습니다. 타고만 가면 돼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탈선하지 않으면 돼. 세상에 유혹이 있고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고는 탐스럽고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들이 우리를 유혹한다 할지라도 세상에 주는 것이 있다 할지라도 거기에 굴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마련해 놓으신 오직 one way 한 길만 가면 됩니다. 오늘 그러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놀라우신 은혜를 베푸실 그날이 주어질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대적들을 기뻐하지 않으시고 오늘 본문 속에서도 어떤 일들이 있어요? 바로 바산 왕, 그리고 여러분들 옥, 그리고 아모리 왕 시혼, 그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고요? 멸망시키셨다. 그렇다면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도 걱정할 게 있다? 없다? 없다. 너희 조상들이 바로 겁먹고 와서 거부하고 나를 거역했는데 너희들은 그거 걱정하지 말아라. 너희들 봤지 않느냐? 옥이 멸망한 것, 그리고 시혼왕이 멸망한 것 봤지 않느냐? 걱정하지 말고 너희는 말씀을 따라 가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리라. 오늘 그래 하나님의 대적은 멸망하게 되어 있어요. 그 역사를 하나님이 분명하게 올라가지 말라 그랬는데 올라갔다가 호르마의 경험을 하고 있어요. 이것이 오늘 우리는 민수기 14장과 또 하나 여러분들 신명기 민수기 20장에서 분명 호르마 사건을 보게 되죠. 순종하면 그 호르마가 바로 원수의 것이 되지만 불순종하면 호르마는 파멸은 우리의 것이 된다. 오늘 이런 역사적인 교훈을 오늘 담아서 다시 묻습니다. 나는 어느 편에 설 것인가? 다수의 편에 설 것인가? 그러면 망합니다. 우리는 진리의 편에 서야 합니다. 나의 위치 오늘 다시 한번 점검하시고 은혜에 대한 이해를 제대로 하고 있는가? 오늘 다시 한번 우리 보면서 숨쉬는 것이 은혜라면 다른 것 걱정할 것 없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은혜를 경험했다면 1장에서 배신의 역사를 써가는데도 34장까지 하나님이 인도해 가시잖아요. 이런 은혜 안에 있다면 우리는 묵묵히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출애굽기 모든 여정을 이어가는 우리 광야의 여정 속에 가나안 땅까지 들어가는 입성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축복하며 은혜 안에 머물러 있는 자, 입이 무겁고 감사뿐입니다. 은혜로 감사하며 시작할 때 감사로 끝내야 하는 말씀의 이 레일에서 탈선하지 않고 좌로나 치우지 않고 믿음을 향해 천국을 부르심을 향해 우리는 굳건히 담대하게 함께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